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피디입니다.
저희가 이제 최저가를 알려드리련다.
예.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 에스유브이 뭐가 있나요?
예. 지브이팔십입니다.
지브이팔십 있습니까?
네, 네, 네.
아, 지브이팔십은 어, 대체를 할 수 있을 만한 차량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어, 없죠.
예, 현대 이제 팰리세이드가 있긴 있는데 솔직히 좀 비교 대상이 아니죠.
네. 네. 그죠. 가격 차도 많이 나고 벌써 차체부터도 벌써 틀려서 안 돼요.
예.
예.
음, 가격 차이도 정말 많이 나고 딱 타봤을 때 그 고급스러움의 느낌이 어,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요거 사야 돼, 요거 사야 돼, 요 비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쵸. 예. 예. 음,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내가 조금 좋은 차를 사고 싶고 어, 가격은 뭐 한 일억이 안 넘어갔으면 좋겠고 좀 고급 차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지브이팔십밖에 솔직히 대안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네, 네, 네. 예. 네. 아, 일억은 안 넘어가죠. 네, 네, 네. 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예.
예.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브이팔십밖에 대안이 없고 사실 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제가 타봤을 때 느낌은 어, 지팔십이랑 저는 이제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팔십이요?
예, 느낌이.
어.
사업자 대표님들이 좀 활동적이고 좀 젊으신 분들은
음. 아. 아, 세단은 싫고.
어, 세단은 싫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지브이팔십 하는 거고, 난 세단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지팔십 하는 거고, 어, 그런 분들의 특징은 이제 젊고, 그 다음에 대표고, 좀 일 많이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일을 좀 적게 하고 좀 회사가 크고, 어, 그런 대표님들은 이제 뒷좌석에 이렇게 앉는, 어, 앉는 지구공, 어, 지구공 그런 차들을 좀 끄시는 것 같고, 활동이 좀 많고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고 하시는 그런 대표님들은 어, 이런 지브이팔십이나 지팔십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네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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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아, 네, 그렇긴 하네요. 네. 예. 음. 네. 그렇죠. 예.
예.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다리시는 자, 지브이팔십 최저가 한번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지브이팔십이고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오 인승 기준으로요.
네.
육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장기 렌트랑 리스랑 동일하게 삼십육 개월 약정이고요. 그 다음에 약정 기간도 연 일만 킬로 동일합니다. 운전자 범위는 만 이십육 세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선납금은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그래서 천구백만 원 돈 되시고요. 그렇게 했을 때 장기 렌트는 롯데캐피탈이 가장 저렴해요. 사십만 칠천 원, 그리고 메리츠캐피탈은 사십오만 육천 원, 그 다음에 농협캐피탈이 사십칠만 팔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리스 같은 경우는, 어, 메리츠캐피탈이 더 싸요. 예, 그것도 사십삼만 이천 원. 그리고 디지비캐피탈이 사십오만 구천 원, 농협캐피탈이 사십팔만 사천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니, 방금 전에 저희가 지팔십을 했잖아요.
네. 네.
거기서도 이 장기 렌트랑 리스랑 가격이 똑같아가지고 솔직히 좀 놀랬거든요.
음. 네. 네. 어, 그러니까요.
지금 보면 장기 렌트가 더 싸.
네. 그죠. 네. 네.
리스는 오히려 삼만 원이 더 비싸요.
맞아요.
근데 리스는 보험료를 별도로 내야 돼.
예. 음.
백만 원, 백만 원 정도 나가잖아요.
그, 그렇죠. 예.
자동차세도 또 별도로 내야 돼.
예, 예.
거기다가 리스료까지 더 비싸.
그렇죠. 예, 예, 예.
대표님이면 하시겠어요?
아, 저는 제가 만약에 상담을 하더라도 그 고객님을 설득시키겠습니다.
음.
그냥.
설득을 안 넘어갔네.
예.
안 넘어가면.
안 넘어간다고요?
네.
그러면 저희 리스 합니다. <laughs> 리스 해드려야죠.
<laughs> 안 넘어가시는 분 해드려야지.
<laughs> 아니, 왜요? 아, 해드려요. 아, 당연히 해드려야죠.
돈을 더 내고 하겠다는데.
아, 네, 그리고 제가 뭐, 그거까지 뭐, 저는 설득 최대한 다해 설득을 해요.
네. 음.
그렇지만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지 않으면 해드립니다. <laughs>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이거는 가끔 진짜 극도로 하호호를 혐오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아니면은 무조건 장기 렌트로 해야 되는 게 답이죠, 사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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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굳이 리스로 갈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일도 없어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저도 지금 장기 렌트를 쓰고 있습니다.
네.
왜냐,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저는 리스를 버리고, 어, 장기 렌트로 왔는데 하호 하나도 신경이 안 쓰여요.
음. 네. 음.
왜냐면 예, 뭐 누가 뭐, 뭐 하호라고 손가락질하는 것도 아니고, 왜냐면 난 차 안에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번호판을 볼 일도 별로 없어요.
요즘에는 다들 신경 좀 덜 써요. 네. 네.
<laughs>
이 뭔 개소리야!
그냥 출퇴근할 때 그때만 이제 번호판, 아, 내게 호자구나 이렇게 보는 거지, 솔직히 신경이 하나도 안 쓰여요.
네. 아, 네. 예.
예, 하나도 안 쓰이기 때문에 음.
음.
여러분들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세요.
음.
예전에 그, 어, 저거 렌트카네 라고 손가락질 했을 때가 뭐냐면, 어, 젊은 애들이 간혹 가다가 음. 여름 휴가 때 제주도 놀러 갔을 때 음.
음.
그랜저 빌려가지고 하호호 뭐 번호 달고 달리면서 네 명이서 담배 뻐끔뻐끔 피고, 예, 담배 뻐끔뻐끔 피고 노래 크게 틀고 막 이렇게 휘젓고 다녔잖아요.
음. 제주도는 그렇죠, 뭐. 예. 네네.
그런 렌트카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아직도.
음. 그죠. 그런 것도, 그런, 그런 생각도 하시죠.
그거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은 거야.
예.
왜냐하면 사고도 많이 났잖아요.
음. 음.
근데 저희가 하는 렌트카는 그런 렌트카가 아니에요.
음.
단기 렌트가 아니라 신차를 구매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예. 그래서 요즘에는 장기 렌트가 좀 뜨고 있다.
음.
왜냐, 리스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음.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맞잖아요, 이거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리스로 갈 이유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음,
그리고 전 또 하나 저는 또 그렇게 생각도 하시겠지만 저는 이게 하호자면 장기 렌트는 빌려 타잖아요.
음, 음,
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 약간 소유욕이 갖고 이거는 내 재산이니까 장기 렌트는 재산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빌려서 반납을 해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에이, 돈도 별로 없고 좋은 차 타고 싶으니까 그냥 매달 얼마씩만 내는 것 같다.
음, 음,
이런, 이런 인식이 좀 약간 괜히 딱 따갑게 그런 인식을 받아서 장기 렌트를 조금 많이 했지만 요즘에는 도리어 돈 있는 사람이 매달 그 정도 돈 낼 수 있는 것만 해도 능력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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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런 식으로 많이 인식이 또 바뀐 것도 있어요.
어, 요즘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예, 저 사람이 뭐 돈 없어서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음, 그러니까 네.
예, 차값은 떨어지는데 굳이 내 소유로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맞아요. 예. 음.
아파트는 내 소유로 해야지. 왜냐면 일반적으로 오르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아, 틀린가요?
아니요, 맞아요.
맞잖아요.
네. 아니, 요즘에 좀 떨어지니까 자꾸.
아니, 이제 곧 오를 거야.
<laughs> 알았어요.
또 오르고 있잖아요.
네네네.
대부분 일반적으로 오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는 내 소유로 하는 게 맞아.
네, 그렇죠. 음. 음.
근데 자동차는 떨어지단 말이에요.
소모품.
일반적으로. 예, 소모품인데 굳이 내 재산으로 할 이유가 없고, 그리고 사업자분들, 돈 많으신 분들이 왜 장기 렌트를 하겠어요?
네. 네.
리스를 하겠어요?
음.
왜냐면 내 재산으로 하면 건강보험료 올라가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내 걸로 안 하려고 그래.
그쵸. 예.
그래서 대부분 뭐 예를 들어서 일억짜리 차다 그러면 음. 무늬만 리스라고 하잖아.
음.
거의 대부분 돈을 다 내.
음.
내고서 무늬만 리스, 무늬만 장기 렌트로 가져가는 경우도 꽤 많아요.
음.
예. 왜냐면 그게 더 현명한 거니까.
아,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장기 렌트, 리스 이 둘 중에 하나로 하는 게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사업자분들한테 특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장기 렌트, 리스 각종 상담 문의는 유튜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톡 채팅, 전화 상담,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밴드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최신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장기 렌트 리스는 뭐다? 모토 다이렉트.
지금부터 이제 장기 렌트 리스를 했을 때 얼마나 더 제가 할인을 해드릴 수 있는가, 그걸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간단하게 최저가를 한번 알아본 거고, 그 다음에 어, 더 딥하게 들어가서 어, 지금 할인이 얼마나 들어가나.
네. 네. 어, 예, 예. 일단은 네, 각 캐피탈사나 리스사의 차량이 좀 많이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예, 선구매 차량이고요.
네.
특판으로 캐피탈사마다 대량으로 물량을 발주해 갖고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음. 네네.
어, 일단 요 A 캐피탈에서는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오 인승 차량들인데, 요 같은 경우는 칠천칠백만 원 정도 하세요. 근데 요것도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할인을 가능, 가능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 육칠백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네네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B 캐피탈 같은 경우도 요것도 한 칠, 거의 팔천만 원 돈 가능하거든요.
네네.
팔천만 원대 차량인데 요것도 한 육칠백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음. 음. 음.
예, 또 여기도 또 여기는 오 인승도 있고 육 인승도 있거든요.
음.
요거 같은 경우도 한 뭐 육천구백에서 팔천이백까지도 있는데 요것도 한 육칠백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예, 요렇게 각 캐피탈사마다 물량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몇 가지만 갖고 온 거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뭐 차량 같은 경우는 색상도 다양하고 그러니까 옵션도 다양하니까 원하시는 색상이랑 옵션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최소한으로 한 육백에서 칠백 그런 할인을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음. 네. 음, 그 정도 이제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그럼 아까 그 최저가보다 일반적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네, 할인은 따로 또 더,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아까는 그거는 일반적인 이제 그, 어, 대략적인 금액을 먼저 알아본 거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추가 프로모션이 들어가서 더 저렴하게 특판가로 받아볼 수가 있는 거고.
추가적으로. 그렇죠. 그 가격입니다. 그냥. 네. 예. 그렇죠. 네. 어, 그러고 만약 내가 오늘 저희 영상을 보시고 바로 또 문의하셨을 때 또 갑자기 또 특판 차량이 또 더 할인이 들어간 차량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런 차량들은 또 저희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려요.
음.
그러니까 문의를 주시면 되시요.
네.
바로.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다 이 점 오 터보예요.
네.
예, 삼 점 오가 지금 올라온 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삼 점 오 가솔린을 찾는 분들도 저희가 이제 찾아드릴 수 있다.
예, 예, 예. 네. 아, 그렇죠. 네, 가능합니다.
예, 삼 점 오도 현재 물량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즘에는 지금 디젤이 좀 많이 빠지긴 해요.
이거. 음.
그래도 디젤 차량도 많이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요새는 디젤 가격이 훨씬 좋잖아요.
네네. 아, 맞습니다.
유류비가.
네네.
그러다 보니까 디젤이 좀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디젤이 엄청 비싸서 그때, 어, 디젤이 인기가 확 떨어졌었는데 지금 거의 여기 지금 저희 지역에서는 한 이백 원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때 한때 그러죠. 한때 반대로. 그죠? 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제 디젤을 또 찾고 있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옛날로 돌아가는 거네요. 그죠?
예.
네.
어쨌든 뭐 디젤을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이제 디젤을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 음. 네, 그리고 마지막에 참고로 제 유월 일일자 제조사 출고 기간을 저희가 말씀드리면 지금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는 지금 가솔린이나 디젤 모두 다 칠에서 팔 개월이 걸립니다.
음. 음. 음.
네. 이건 저희가, 제가 아니라 오피셜입니다.
지금
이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할부로 하시거나 그렇게 되시면 칠에서 팔 개월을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어, 진짜 오래 걸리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저희가 말씀드리는 요 물량 외에도 많이 있으니까 이 김에 장기 렌트 리스로 하시는 게 뭐 고객님 좀 어떻게 보면 예, 예, 이득이죠.
지브이팔십은. 음. 무조건 이제는 무조건 그렇게 해야겠네요.
예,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그때 되면 뭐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뭐 개소세도 올라가는 거고 다시 원상복귀 되는 거니까 여러 측면으로 장기렌트 리스를 하기에 최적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지브이팔십 최저가를 알려드리련다.
네.
아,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네.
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알림 설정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